안녕하세요. 여러분, MBTI 검사 한 번쯤 해보셨죠? 아이에스티피는 이래, 이엔에프제이는 저래 하면서 가볍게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MBTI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당신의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MBTI에 진정으로 집중해야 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론 다섯 가지 핵심 메시지. 일. 자기 이해의 끝판왕 나 사용 설명서를 얻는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는 왜 사람들 많은 곳에 가면 쉽게 지치지? 왜 다른 사람들은 저런 결정을 쉽게 내릴까? MBTI는 이 질문에 객관적인 답을 줍니다. 당신이 무엇에 에너지를 얻고 이아이, 어떻게 정보를 받아들이며 S N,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T F를 알려주는 나만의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 설명서를 통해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에너지가 방전되는 약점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나를 모르면 성장도 없겠죠? 이. 갈등 칠십 퍼센트 감소. 관계를 개선하는 공감 스위치. MBTI의 가장 큰 힘은 타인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연인, 직장 상사, 친구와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갈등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서 시작됩니다. 제이 계획형인 당신이 피자유형인 배우자를 보며 왜 계획이 없어? 라고 짜증낼 때 P는 그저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T논리형인 동료가 F공감형인 당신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T는 그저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중임을 알게 됩니다. 상대방의 선호를 알면 비난 대신 이해와 공감이 시작됩니다. 관계의 질이 획기적으로 올라갑니다. 삼. 후회 없는 선택 일과 진로의 내비게이션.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는 것은 행복한 삶의 핵심입니다. MBTI는 당신의 선천적인 선호 방식이 어떤 업무 환경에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지 힌트를 줍니다. N직관 유형이 반복적인 데이터를 다루는 일에 오래 머물거나 내향 유형이 하루 종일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영업직에 있다면 금방 지치고 좌절할 겁니다. 자신의 유형이 자연스럽게 끌리는 업무 방식을 알게 되면 적성을 찾는 시간을 단축하고 만족도 높은 커리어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사. 번아웃 방지 나를 회복시키는 맞춤 처방전. 여러분은 언제 가장 스트레스를 받나요? 그리고 어떻게 회복하나요? 유형마다 스트레스에 취약한 포인트와 회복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계획형 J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인식형 P는 꽉 짜인 스케줄에서 숨이 막힙니다. 외향형 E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내향형 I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MBTI를 알면 남이 좋다는 힐링법 대신 내 유형에 딱 맞는 회복 패턴을 찾아 번아웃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성장 로드맵. MBTI는 우리의 현재 모습일 뿐 미래까지 결정하는 운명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한 인간으로 나아가기 위한 명확한 목표를 제시해줍니다. 자신의 가장 부족한 기능 열등 기능을 의식적으로 개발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지나치게 논리에 치우쳤다면 감정적 측면을, 현실만 봤다면 가능성 직관을 개발하며 더 균형 잡힌 사람이 될 수 있는 개인화된 성장 로드맵이 바로 엠비티아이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엠비티아이를 단순한 재미로만 보지 마세요. 당신의 성장, 관계, 행복을 위한 핵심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MBTI 유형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새롭게 알게 된 나만의 사용 설명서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